채무조정 통신비 감면 6월 21일부터 시작. 통신비 대출금 한 번에 탕감받는 법.
안녕하세요. 이 얘기 꺼낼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요. 저처럼 힘들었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용기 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통장, 잔고 마이너스, 카드 연체, 통신비 밀리고 거기에 대출까지 그냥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. 전화 올 때마다 숨이 턱 막히고 문자 알림만 울려도 심장이 철렁했어요. 아예 핸드폰 꺼놓고 지낸 날도 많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인터넷 기사에서 통신 채무도 채무 조정 받을 수 있다는 글을 보게 되었어요. 헐, 통신비도 조정이 된다고요? 예전엔 그런 거 신용불량자나 대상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정부에서 금융채무랑 통신채무를 같이 조정해주는 제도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이름이 좀 어려운데 금융통신 통합채무조정이라고 합니다. 6월 21일부터 신청 가능하고요. 신용회복위원회 사이트나 앱, 그리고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같은 곳에서 신청할 수 있다고 해요. 이 제도가 진짜 좋은 건요, 대출이랑 통신비 연체를 한 번에 조정해주는 점이에요. 예전 같으면 통신사는 따로 연락해야 했고 금융사는 또 따로라서 정말 복잡하고 골치 아팠잖아요. 근데 이제는 신복위 한 군데만 가면 한 번에 신청하고 한 번에 심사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통신비는 원금의 90%까지 감면받았고요. 남은 금액은 10년 동안 나눠서 갚는 걸로 조정받았습니다. 가장 좋았던 건요, 신청하니까 바로 추심이 멈춘다는 점이에요. 그 무섭던 문자, 전화, 그게 안 온다는 것만으로도 말마음이 놓였습니다. 그리고 이건 진짜 감동인데요. 3개월 동안 납부만 잘하면 아직 다 안 갚아도 핸드폰 재개통이 가능하다고 해요. 전 예전엔 공중전화도 썼고 지인 폰 빌려서 문자 보낸 적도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제 명의로 다시 휴대폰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겪어본 사람은 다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이 제도는 단순히 돈 깎아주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. 취업도 연계해준다고 합니다. 국민취업지원제도, 내일 배움카드 같은 것도 활용할 수 있고요. 취업하게 되면 추가 감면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. 실제로 제가 상담받을 때 신용점수관리법, 가계부 쓰는 팁, 카드 다시 만드는 방법까지 되게 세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. 정말 나 하나를 사회로 다시 데리고 나오려고 여러 기관이 손잡고 도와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혹시 걱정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나 되는 거 아니야? 맞아요. 아무나 되는 건 아니에요. 재산심사, 소득심사, 심의위원회, 그리고 채권자 동의까지 3단계로 철저하게 심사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도덕적 해이 방지 시스템도 철저하게 운영된다고 해요. 신청하고 나서도 3개월 이상 납부 안 하면 조정이 취소되고요. 그렇지만 진심으로 다시 일어서고 싶은 사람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처럼 이제 진짜 끝났다 라고 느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아니에요. 끝난 게 아니라 잠깐 멈춘 것뿐입니다. 정부가 이번엔 진짜로 전화도 못 받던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 제도를 만들었어요. 신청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신용회복위원회 사이버 상담부 https 사이버 css o kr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전국 50개소 1600-5500. 저는 지금 다시 일하고 있고요. 하루하루 제 인생을 조금씩 되찾아가고 있습니다. 혹시 지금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계시다면 그 터널 끝엔 빛이 있다는 것, 그리고 그 빛으로 가는 길에 이 제도가 있다는 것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